이제 골프는 굿보이스랑 함께 칠게요.
일 번 홀 좌그린 중앙까지 보정거리는 이백사십 미터입니다.
Ready? 이제 음성 알림으로 정확하게 good shot. 굿보이스.
정확한 방향, 자신감 뿜뿜 즐겨봐 골프. 마마마마 my my 마마마마 마이에이밍. 더 색다른 골프를 느껴봐. 자신감이 흘러넘쳐. 확실한 드라이버, 정교한 아이언, 더 짜릿해진 스코어. Whatever I want, 마이에이밍. 확실한 거리, 정확한 aim, 최고의 성능, 완벽한 디자인. 마마마마 my my 마마마마 마이에이밍.